예, 오늘은 하이델베르크 요리문답 제89문 우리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문답 제가 질문할 때에 대답해 주세요. 자, 하이델베르크 요리문답 제89문입니다. 질문합니다. 옛사람이 죽는다는 것은 무엇입니까? 하나님을 진노케 한 우리의 죄를 마음으로 슬퍼하고 더욱더 미워하고 피하는 것입니다. 예, 좋습니다. 옛사람이 죽는다는 것이 무엇이냐 하는 질문을 하고 있고 거기에 대한 답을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이 앞에 우리가 함께 공부한 88문에 이은 질문입니다. 88문은 질문이 무엇이었죠? 사람의 진정한 회개, 사람의 진정한 회개는 무엇입니까? 그것이 88문이었고, 그 답이 뭔가 하면, 그 답은 옛사람이 죽고 새 사람으로 사는 것이다. 이렇게 우리에게 가르쳐 주었습니다. 이게 진정한 회개다. 진정한 회개는 옛사람이 죽고 새 사람으로 사는 것이다. 우리가 이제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새로운 피조물이 되었기 때문에 이 회개라는 것이 우리에게 있는 겁니다. 그렇죠? 우리가 새로운 피조물이 되었습니다. 그러므로 새로운 피조물이 되었기 때문에 이제 우리는 옛사람을 벗어버리고 새 사람을 입어야 한다는 겁니다. 옛사람이 죽고 새 사람으로 살아야 한다는 거죠. 이것이 뭐라고요? 옛사람이 죽고 새 사람으로 사는 게 이게 뭐라 그랬어요? 이게 회개다. 그죠? 이게 진정한 회개다. 예. 우리가 그렇게 배웠죠. 예. 돌이키는 것이죠. 돌이켜서 사는 것. 그러니까 회개라는 것은 단지 감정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 회개는 삶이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사는 거. 그죠? 돌이켜서 사는 거. 그러니까 이렇게 따져놓고 보면은 신자의 삶이라는 것은 그 삶 자체가 뭐냐? 삶 자체가 회개인 거예요. 그렇죠? 삶 자체가. 왜? 신자의 삶이라는 것이 날마다 옛사람이 죽고 새 사람으로 사는 게 이 신자의 삶이잖아요. 새로운 피조물이 된 자들의 삶이잖아요. 그러니까 옛사람이 죽고 새 사람이 사는 게 그게 뭐라 그랬다고요? 그게 진정한 회개다. 그러니까 우리는 날마다 회개하면서 사는 겁니다.
신자의 삶은 회개의 삶이다. 예. 계속해서 우리가 거듭난 이후로 하나님 앞에 가는 그 순간까지 뭐 하면서 사는 거예요? 그러니까 회개하면서 사는 겁니다. 회개하면서. 예. 그 삶 자체가 회개니까요. 돌이킨 삶. 그죠? 돌이켜서 사는 삶. 그 돌아온 탕자의 삶도 그 회개의 삶입니다. 회개의 삶. 그죠? 아버지를 거역하고 제멋대로 나가서, 그죠? 살다가 아버지한테 돌아오는 거, 그 자체가 이제 회개인데, 그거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이제 돌아온 자로서 사는 거죠. 돌아온 자로서 사는 거. 돌아온 탕자의 삶, 회개의 삶. 그죠? 그러니까 우리의 삶이 바로 이 신자의 삶이 회개의 삶이라 하는 거죠. 자, 그래서 새 사람으로 사는 것, 옛사람이 죽고 새 사람으로 사는 게 이게 진정한 회개인데, 그럼 이제 오늘 89문의 질문은 그럼 이제 뭐냐면은, 그럼 옛사람이 죽는다는 게 그게 뭐냐, 이제 이런 질문이죠. 거기에 대해서 답은 여기 다시 한번 볼까요? 답은 뭐라고요? 하나님을 진노케 한 우리의 죄를 마음으로 슬퍼하고 또 더욱더 미워하고 피하는 것입니다. 이렇게 답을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이게 옛사람이 죽는다, 죽는 것이다, 이렇게 말해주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기 보니까요, 우리가 뭘 알 수 있는가 하면은요, 옛사람이 죽는다는 것은 그러니까 태도예요, 태도. 태도. 뭐에 대한 태도일까요? 죄에 대한 우리의 태도입니다. 죄를 어떻게 생각하는가? 죄에 대해서 우리가 어떻게 반응하는가? 이게 뭐냐면 이게 바로 옛사람이 죽는 겁니다. 옛사람이 죽는 거. 그래서 여기 보면 하나님을 진노케 한 우리의 죄를 이렇게 했죠. 하나님을 진노케 한 우리의 죄를. 그러니까 옛사람이 죽는다는 것은 죄에 대한 반응인 거죠. 죄에 대한 반응. 죄는 뭐죠? 죄는 죄의 근본적인 게 뭐예요? 죄의 근본이 뭐예요? 죄의 본질이 뭐예요? 이렇게 우리가 눈에 보이는 그런 죄들 말고 그 죄가 나오게끔 하는 본질적인 죄 말이에요. 그게 뭐예요? 하나님과의 분리. 그죠? 하나님을 떠난 거. 하나님과의 관계가 끊어진 거. 하나님과 불화하게 된 거. 하나님을 거역하는 거. 그렇죠? 그게 죄의 본질이에요. 우리의 모든 죄는 바로 이 죄의 본질에서부터 시작이 되는 거예요. 이 죄의 본질에서부터.
그래서 하나님을 진노케 한 우리의 죄, 그 죄. 그게 뭐라고요? 하나님과 본질적으로 분리된 거. 분리된 거. 또 뭐가 죄일까요? 그러면 하나님, 근본적으로 하나님과 분리된 게 죄고, 그러니까 그런 의미에서 보면 모든 세상의 자연인들은 다 하나님 앞에 뭐예요? 하나님 앞에 다 죄인이죠. 그죠? 다 태어날 때부터 어디 안에서 태어나요? 아담 안에서 태어나니까. 그러니까 본질적으로 전부 다 하나님과 분리된 존재로 모두 태어나죠. 그 갓난애기 태어나면 얼마나 눈이 초롱초롱하고 예뻐요. 웃을 때 천사 같아요? 악마 같아요? 천사 같아요? 악마 같아요? 애기 금방 태어난 거. 천사 같죠? 그래도 죄인이에요? 의인이에요? 죄인이죠. 애긴데. 그거 맑고 그렇게 순수한데. 그래서 성경은 뭐라 그래요? 죄인이라 그래요. 왜 죄인이라 그래요? 태어날 때부터 인간은 다 하나님과 분리된 사람으로 태어나기 때문에 그렇다는 거예요. 분리돼서 태어났어요. 그래서 하나님의 뜻을 거역하는 존재가 된 거죠. 하나님의 뜻을 거역하는 존재. 그래서 인간에게 나오는 모든 것이 결국은 뭐가 되는 거예요? 우리는 뭐밖에 만들어낼 수 없어요. 죄밖에 만들어낼 수 없는 존재가 된 거죠. 그죠? 그래서 하나님의 모든 생각하는 것이나 모든 것이 하나님의 뜻에 어긋난 거예요. 모든 것이. 우리가 아무리 잘하려고 해도, 아무리 애쓰고 노력해도 하는 모든 것이 하나님의 뜻에 어긋난 게 돼버리는 거예요. 왜냐? 우리가 죄인이니까. 하나님과 화목하지 못하니까. 하나님과 단절됐고 분열됐고 하나님을 떠나고 하나님을 거역하는 존재가 됐으니까. 그러니까 우리 안에서는 계속 죄만 만들어내고 죄만 생산해내는 거예요. 그래서 어떤 유명한 신학자가 그랬어요. 인간은 어떤 존재냐? 죄를 만들어내는 공장이다. 응? 죄를 찍어내는 공장이다. 우상을 만드는 공장이다. 그 인간이 그렇다는 거예요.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인간, 본연의 인간, 아담 안에 있는 인간은 그저 만들어내는 것이 죄고 만들어내는 것이 우상인 뿐인 인간이라. 이게 인간의 존재요, 인간의 비참함이요, 죄의 결과라. 이렇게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바로 이 옛사람이 죽는다는 것은 바로 이러한 하나님 앞에서의 죄에 대한 문제라는 거예요. 이 죄에 대하여 우리가 어떻게 반응하는가? 이 죄에 대하여 우리가 어떤 태도를 갖는가? 이것이 옛사람이 죽는 것이라. 이렇게 우리에게 가르쳐 줍니다. 그래서 시편 51편에 가보면 시편 51편 3절에서 4절에 보면 유명한 그 다윗의 고백이 있죠. 이런 고백입니다. 대저 나는 내 죄가를 아오니 내 죄가 항상 내 앞에 있나이다. 내가 주께만 범죄하여 주의 목전에 악을 행하였사오니 주께서 말씀하실 때에 의로우시다 하고 판단하실 때에 순전하다 하시리이다. 여러분, 누구의 고백이에요? 다윗의 고백이죠. 다윗이 우리아의 아내 밧세바를 범하고, 그죠? 그 우리아도 사지로 몰아서 죽게 만들어버리고, 그런 가운데 나단 선지자의 책망을 듣고 하나님이 보내셨죠. 그래서 깨닫게 되었을 때 그가 하나님 앞에 고백한 거예요. 뭐라고 고백했죠? 대저 나는 내 죄가를 아오니 내 죄가 항상 내 앞에 있나이다. 내가 주께만 범죄하여 주의 목전에 악을 행하였사오니. 그러니까 이 다윗은 지금 죄에 대하여 어떻게 느끼고 있는가 하면 그 죄가 단지 사람 앞에서만의 문제가 아니라 누구 앞에서의 문제라고요? 하나님 앞에서의 문제라는 것을 다윗이 고백하고 있는 거죠. 죄는 하나님을 진노케 하는 것입니다. 죄는. 세상 법도 무섭고 세상의 사람들의 눈초리도 무섭고, 그죠? 비판도 무섭고 그것도 다 무서웠지만 정작 무서운 것은 뭐가 무서워야 돼요? 하나님의 진노. 그래서 죄라는 것은 하나님의 진노를 받는 것이 마땅한 것이라 하는 것을 우리는 분명하게 알아야 합니다. 그 시인은 바로 자신이 이런 죄, 하나님 앞에 죄인이라 이렇게 고백을 한 겁니다. 이게 이 고백이 뭐예요? 벌써 이 고백부터 시작하는 거예요. 뭐가? 옛사람이, 이게 옛사람이 죽는 거예요. 내가 하나님 앞에 죄인이라는 걸 아는 것. 이게 옛사람이 죽는 거예요. 이게 옛사람을 죽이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진정한 회개를 하려면 하나님 앞에 죄, 이걸 알아야 된다는 거예요. 아, 내가 하나님 앞에 죄인이구나.
단지 도덕적인 죄가 아니라, 단지 내가 못 배워서 죄인이 아니라, 세상에서는 그래요. 뭐가 죄냐? 그러면 세상 많이 배운 사람들, 유식한 사람들은 뭐라 그러는 줄 아세요? 뭐가 죄냐? 그럼 못 배운 게 죄다. 교육을 못 받은 게 죄다. 모르는 게 죄다. 그렇게 얘기해요. 무슨 인간의 그 본성이 악하냐? 뭐 하나님 앞에 죄냐? 하나님도 안 믿으니까. 뭐 하나님 앞에 죄냐? 죄는 그런 게 아니라 죄는 단지 교육의 부재다. 못 배워서 그게 죄다. 그럼 그 죄는 배우면 없어진다는 거예요? 안 없어진다는 거예요? 없어진다는 거죠. 그죠? 못 배워서 죄가 있으면 배우면 죄가 없어져야 돼요? 그대로 있어야 돼요?
그대로 있지요.
없어져야 되잖아요. 만약에 못 배운 게 죄라면. 근데 오늘날 사람들이 얼마나 많이 배워요. 그죠? 요새 사람들은 요새 모르는 게 있어요? 모르는 게 없어요. 요새 그냥 컴퓨터한테 물어보면요, 다 가르쳐줘요. 모르는 게 없어요. 다 알아요. 근데 왜 죄는 안 없어져요? 왜 사람들은 더 악랄해져요? 왜 더 사나워져요? 왜냐하면 죄는 그런 게 아니에요. 죄는 하나님과의 관계가 어그러져서 나오는 게 죄인 거예요. 뭐 못 배워서 나오는 게 아니고 몰라서 배운 게 없어서 죄가 나오는 게 아니라 하나님과의 관계가 어글러져서 나오는 거예요. 그죠? 자, 그래서 죄를 아는 것, 하나님 앞에 우리가 죄인이라는 것, 이거를 날마다 알고 이것을 하나님 앞에 고백하고 하나님 앞에 부르짖고, 이게 바로 옛사람을 죽이는 것이다. 옛사람을 죽이는 것이다. 그러니까 옛사람을 죽여야 회개인 거예요. 그죠? 회개인 겁니다. 자, 그래서 하나님의 진노케 하는 죄에 대한 우리의 반응인데, 이 옛사람을 죽인다는 것은 이 죄에 대한 태도가 그러면 어떤가 할 때 여기 먼저 이렇게 얘기합니다. 답을 다시 한번 볼까요? 하나님을 진노케 한 우리의 죄를, 그리고 그 다음에 뭐라 그랬어요? 네, 마음으로 슬퍼하고, 죄를 마음으로 슬퍼하고. 그러니까 옛사람이 죽는다는 게 뭐냐? 먼저 죄를 마음으로 슬퍼하는 거예요. 이게 옛사람이 죽는 거예요. 마음으로 죄를 슬퍼해야 옛사람을 죽이는 거예요. 죄를 마음으로 슬퍼하지 않는 것은 옛사람을 죽이는 게 아니고 회개도 하는 게 아니에요. 반드시 참된 회개가 되려면 그 죄에 대하여, 하나님 앞에 죄에 대하여 그 죄를 마음으로 슬퍼해야 되는 거예요. 슬퍼해야 되는 거.
그래서 시편 51편 17절에 보니까 하나님의 구하시는 제사는 뭐라고요? 상한 심령이라. 여러분 잘 아시죠? 하나님이여, 상하고 통회하는 마음을 주께서 멸시치 아니하시리이다. 하나님은 뭐를 받으신다고요? 하나님이 원하시는 제사는 뭐를 드리는 제사라고요? 우리의 마음, 마음. 근데 어떤 마음? 잘난 마음? <laughs> 자랑하는 마음? 무슨 마음? 상한 심령. 그죠? 상한 심령. 상한 심령이 뭐예요? 상한 심령. 언제 마음이, 상한 심령이 뭐예요?
슬퍼하고 회개하는 것.
그죠? 슬퍼하는 거죠. 마음으로 슬퍼하는 거. 마음으로 슬퍼하는 거. 그 마음으로 슬퍼하는 것을 하나님이 받으신다는 거예요. 그리고 마음으로 슬퍼하는 게 그게 진정한 회개로 하나님은 받아주신다는 거죠. 뭐를 슬퍼하는 거예요? 우리 안에 남아있는 죄. 그죠? 우리 안에 아직도 남아있는 부패한 이 본성, 죄, 죄의 습성, 이런 것들을 안타까워하고, 이런 것들을 슬퍼하고, 하나님의 뜻을 순종하지 못한 것을 마음에 슬퍼하는 거. 그죠? 여러분, 오늘 하나님 말씀 오전에 주신 말씀이 뭐였어요? 너희는 항상 기뻐하라. 또 너희 모든 관용을 세상에 알게 하라. 염려하지 말라. 기도하라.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명령이죠. 다 하라, 하라, 하라. 이런 명령을 우리가 순종하지 못할 때 우리가 어떤 마음이 있어야 돼요? 이 순종하지 못하는 거에 대하여 안타까운 마음, 슬퍼하는 마음, 그 마음이 있어야죠. 그죠? 하나님이 우리에게 뭘 명령하시는지 아는데, 저희가 아는데, 듣고 있는데, 근데도 저희는 여전히 부족하고 연약해서 이거 온전히 순종하지 못할 때가 너무나 많습니다. 그러면서 안타까워야죠. 그걸 좋아하면 돼요? 안 되죠. 그건 회개가 아니죠. 진정으로 그거에 대해서 슬퍼할 줄 아는 사람, 정말 안타까워할 줄 아는 사람, 내 자신의 이 연약함에 대해서 정말 안타까워할 수 있는 그 마음, 그 태도, 그 반응, 이게 바로 옛사람을 죽이는 거예요. 이 반응을 가지는 게. 하나님은요, 결코 교만한 자를 좋아하지 아니하십니다. 하나님 앞에 겸손한 자, 온유한 자, 상한 심령으로 애통하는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나오는 자를 하나님께서 기뻐하시고 하나님께서 받아주십니다.
자, 그래서 죄를 마음으로 슬퍼하는 것. 이게 뭐라고요? 요게 옛사람을 죽이는 거예요. 자, 기억하세요. 죄를 마음으로 슬퍼하는 것. 이게 옛사람을 죽이는 겁니다. 옛사람 죽이고 날마다 계시죠? 예, 죽이고 계시죠? 두 번째, 죄에 대한 우리의 태도. 옛사람을 죽이는 건 뭔가 할 때 죄를 더욱더 어떻게 한다고요? 미워하고. 그죠? 죄를 더욱더 미워하고. 그러니까 옛사람이 죽는다는 것은 죄를 미워하는 거예요. 죄를 미워하고 더욱더 미워하는 거. 죄가 사랑스러우면 죄를 버리겠어요? 안 버리겠어요? 안 버리겠죠. 죄를 미워해야죠. 그죠? 죄를 미워해야죠. 담배 피는 사람이 언제 담배가 끊어져요? 미워해야 돼요. 미워야. 미워야 끊는 거예요. 아니 좋은데 끊는 사람 있겠어요? 미워야 끊지. 그죠? 미워야 끊죠. 그러니까 옛사람이 죽는 건 뭐냐? 죄를 미워하는 거. 죄를 미워하는 게 그게 옛사람이 죽는 거예요. 하나님은 죄를 미워하십니다. 우리도 더욱더 죄를 미워하며 살아야 합니다. 이게 옛사람을 죽이는 겁니다. 마지막으로 세 번째, 뭐를 피하는 것이다? 죄를 피하는 것. 이게 옛사람을 죽이는 거예요. 죄를 피해야 돼요. 죄와 싸워야 되겠지만 먼저 죄를 먼저 어떻게 해요? 피해야 돼요. 피할 거는 피해야 돼요. 싸울 건 싸워야 되지만 피할 것은 또 피해야 돼요. 그죠? 막 흙탕물이 있는데 흙탕물하고 막 싸운다고 같이 막 싸우면은 어떻게 돼요? 그러면 내가 다 흙탕물이 돼버려요. 그죠? 흙탕물하고 싸울 방법은 피하는 게 최상책이에요. 안 갈 때는 안 가는 게 좋아요. 나는 까딱 없어. 나는 가도 돼. 그랬다가 어떻게 돼요? 그러다가 큰 코 다치죠. 피할 거는 피하고 안 갈 곳은 안 가야 되고 신앙적으로 너무 자만하면 안 되고. 그죠? 안 갈 곳은 안 가야 돼요. 로마서 8장 13절. 너희가 육신대로 살면 반드시 죽을 것이로되 영으로서 몸의 행실을 죽이면 살리라. 그죠? 몸의 행실을 죽이는 것. 이게 옛사람을 죽이는 거예요. 죄를 피하는 거죠. 육신대로 사는 것은 옛사람을 죽이는 게 아니에요. 그죠? 육신이 하고 싶은 대로 내 본성이 이끄는 대로 그냥 따라가는 거, 이거는 옛사람을 죽이는 게 아니겠죠? 내가 하고 싶은 대로 하는 거, 그건 옛사람을 죽이는 게 아니에요. 옛사람을 죽인다는 것은 영으로서 몸의 행실을 죽이는 거. 그게 옛사람을 죽이는 겁니다. 옛사람을 죽이는 것. 자, 골로새서 3장 5절. 그러므로 땅에 있는 지체를 어떻게 하라? 죽이라. 그러므로. 그죠?
너희가 하나님으로부터 살리심을 받았느냐? 그 은혜를 맛보았느냐? 그러면 너희는 어떻게 해야 된다고요? 그러므로 너는 땅에 있는 지체를 죽여라. 그게 사실이라면 땅에 있는 지체를 죽이라. 그 지체를 죽이는 게 뭐냐? 음란과 부정과 사욕과 악한 정욕과 탐심이니 탐심은 우상 숭배니라. 그러니까 옛사람을 죽이는 것은 땅에 있는 지체를 날마다 죽이는 거예요. 우리 안에 있는 부패한 본성, 그것을 날마다 벗어버리는 거. 예. 그 본성을 피하는 거. 이게 옛사람을 죽이는 겁니다. 우리 안에는 옛사람으로 살려는 그 본성이 아직도 남아있죠. 그죠? 아주 그 본성이 우리 안에 남아있습니다. 이것을 슬퍼하고 이것을 미워하고 이것을 피하는 것. 이게 뭐라고요? 이게 옛사람을 죽이는 겁니다. 이게. 자, 우리 세 가지로 한번 간단하게 정리해 보죠. 옛사람을 죽이는 게 뭐냐 하면 죄를 슬퍼하고 죄를 미워하고 죄를 피하는 것. 이게 옛사람을 죽이는 것이다. 예. 자, 하나님이 이 말씀 우리에게 왜 주세요? 우리 안에 뭐가 자꾸 자꾸 올라와요? 옛사람이 자꾸 올라와서 자꾸 옛사람으로 돌아가려는 성향이 우리에게 자꾸 있으니까. 그러니까 너희는 옛사람을 죽여라. 오늘도 죽여라. 옛사람을 죽여라. 이 죄를 슬퍼하고 이 죄를 미워하고 이 죄를 피하는 삶을 날마다 살아라. 이렇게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니 죄를 슬퍼하고 미워하고 피하는 우리의 복된 삶이 될 수 있기를 오늘도 간절히 바랍니다. 예.